우유곽, 우유갑 어떤 게 정답인 것 같으세요?
1번이요. 왜냐면 그 우유 포장하고 있는 곽을 곽이라고 부르는 것 같아서 우유곽인 것 같아요.
1번 우유곽이 정답인 것 같아요. 이게 평소에 이렇게 많이 써가지고 이게 맞는 것 같네요.
1번 우유곽.
2번 우유갑.
저는 1번 우유곽이 정답인 것 같습니다. 평소에 우유곽이라고 많이 말하잖아요. 그래서 1번이라고 생각해요.
평소에 무심코 썼던 말인데 막상 발음 표기가 무엇이냐고 물으면 자신도 모르게 멈칫하게 되죠. 우유곽과 우유갑, 어느 쪽이 발음 표기일까요? 네, 우유곽이 아니라 우유갑이 맞습니다. 말 그대로 우유갑은 우유를 담아두는 갑을 이르는 낱말인데요. 여기에 쓰인 갑은 물건을 담는 작은 상자를 뜻하는 명사로 선물을 빈 갑에다 넣었다처럼 쓰기도 하고요. 또 담배 한 갑, 분필 세 갑처럼 작은 물건을 갑에 담아 그 분량을 세는 단위로 쓰이기도 합니다. 많은 분들이 대부분 틀린 표현인 우유곽을 쓰고 계신 것 같은데요. 곽은 마른 물건을 넣어두는 뚜껑 있는 작은 그릇을 이르는 북한어로 표준어가 아닙니다. 우유갑이 바른말이라는 것 다시 한번 새겨두시기 바랍니다.
그 막노동이라도 해가지고 마누라 걷어야 되는 거 아니야?
막일하면은 손가락에 물집 잡히잖아. 기타리스트 손이 생명인데 물집 잡히면 큰일 나지.
아유, 내가 미쳐, 내가. 아유, 말을 말아야지, 말을.
자기야, 깡소주 몸에 해로고.
알았어요.
그래, 그럼 들어가.
규리야! 고모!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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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이제 오십니까?
아, 그래요. 아유, 술 냄새 그냥. 얘가 순 깡소주만 들이켰나. 아우, 역해라.
네, 속상한 일이 있다는 친구와 포장마차에 갔더니 안주도 나오기 전에 술부터 들이켜더군요. 이처럼 마시는 소주를 흔히 깡소주라고 하는데요. 깡소주가 아니라 강소주가 바른 말입니다. 안주 없이 먹는 소주를 가리켜 강소주라고 하는데요. 일꾼들은 안주도 없이 강소주를 마셔댔다, 이렇게 쓰이는 것이죠. 이 강소주의 강은 다른 것이 섞이지 않은 의 뜻을 더하는 접두사입니다. 강술, 강참숯 등에 쓰인 강이 모두 같은 뜻이라는 것을 알아두시면 올바른 언어 사용에 도움이 되시겠죠? 네, 오늘은 잘못 쓰기 쉬운 두 낱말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우유갑과 강소주, 이번 기회에 잘 새겨두시고요. 자주 쓰는 말일수록 늘 바른 표현에 주의를 기울여야겠습니다.
물어볼 거 없거든. 나가줄래?
수학 교과서 꺼내봐.
뭐?
너 지난번에 보니까 수학 문제집만 붙잡고 있더라. 교과서 먼저 풀어. 교과서만 제대로 풀어도 반 이상은 맞춰.
시험 이야기가 나오면 자연스레 학창시절을 생각하게 되죠. 시험이 코앞에 닥쳐서야 벼락치기를 하고 또 그러면서도 한 문제라도 더 풀려고 머리를 쥐어짜곤 했는데요. 드라마에서 반 이상은 맞춰라고 한 것이 정답을 골라낸다는 뜻이라면 답을 맞춰가 아니라 맞춰로 써야 합니다. 이 맞춰의 기본형 맞히다는 문제의 답이 틀리지 아니하다의 뜻을 나타내는 맞다의 사동사로 정답을 맞히다, 수수께끼에 대한 답을 맞히다처럼 쓸 수 있습니다. 한편 맞춰의 기본형 맞추다는 둘 이상의 대상을 나란히 놓고 비교하여 살피다라는 뜻으로 쓰이는데요. 나는 친구의 답안지와 내 답을 맞추어 보았다처럼 표현하는 것이죠. 정리를 하면 답을 맞추다는 다른 답과 비교하다의 뜻을 나타내는 것이고 정답을 골라낸다는 의미로 쓸 때는 답을 맞히다라고 하는 것이 바른 표현입니다.
장중에는 122달러까지 돌파해 사상 최고 기록을 또 갈아치웠습니다. 불과 1년 전 배럴당 62달러에서 배 가까이 오른 겁니다. 나이지리아와 이란의 정정 불안에 달러화 약세까지 겹치며 기름값 상승에 불을 당겼습니다.
비상계엄령 속에서 이집트 역사상 최대 규모의 반정부 시위가 시작됩니다. 경제난과 집권층의 부패, 그리고 시민들의 잇단 분신이 30년 동안 억눌려온 민심에 불을 당긴 겁니다.
오래전 나왔던 광고에 사나이 가슴에 불을 당긴다라는 문구가 있었는데요. 이 불을 당기다, 이 표현은 그대로 써도 좋을까요? 올바른 말은 불을 댕기다입니다. 불이 옮아붙다 또는 그렇게 하다의 뜻을 나타내는 동사는 댕기다입니다. 그녀를 보자 그의 마음에 불이 댕겼다. 바싹 마른 나무가 불이 잘 댕긴다처럼 쓰이는 것이죠. 한편 당기다는 좋아하는 마음이 일어나 저절로 끌리다, 또 입맛이 돋우어지다, 또 물건 따위를 힘을 주어 자기 쪽이나 일정한 방향으로 가까이 오게 하다의 뜻을 나타내는 낱말입니다. 이처럼 댕기다와 당기다는 뜻이 전혀 다른 말이니까요. 문장의 뜻이 통하도록 정확한 낱말을 쓰셔야겠습니다.
자, 오늘은 혼동하기 쉬운 두 가지 표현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답을 맞히다와 불을 댕기다. 단어의 정확한 뜻을 기억하셔서 마침 맞게 쓰시기 바랍니다.
이리 주세요.
자식 이게. 재영아 여기 있어. 아니 이게 정말.
그만 들어가세요.
네, 그럼.
야, 오재혁. 네가 뭔데 내 청춘 사업에 끼어들어서 파토를 놔?
아유, 말릴 필요도 없어요. 애당초 이건 안 되는 결혼이에요. 제 마음속에 백 선생 있고 걔 마음속에 매니저인가 뭔가 있는데 둘이 붙여봤자 무슨 영화를 보겠어. 오빠, 공연이 몇 년 안 가서 사내 못 사내 파토 내지 말고.
네, 파토라는 말이 나왔습니다. 드라마에서처럼 결혼 생활이 깨지는 것을 가리켜 이 말을 쓰기도 하고 때로는 화투를 치다 판이 무효가 될 때도 이 말을 쓰곤 합니다. 자, 그런데 이 파토는 올바른 말일까요? 많은 분들이 파토로 알고 계시지만 바른 말은 파투입니다. 파투는 일이 잘못되어 흐지부지됨을 이르는 말인데요. 화투놀이에서 잘못되어 판이 무효가 되거나 그렇게 되게 함을 가리킬 때도 이 말을 써서 파투가 나다, 파투를 놓다처럼 표현하는 것이죠. 국어사전을 찾아보면 파토는 파투의 잘못으로 표시되어 있습니다. 깨뜨릴 파에 싸울 투, 한자를 기억하시면 잊지 않으시겠죠?
중국과 사할린 등에서 주로 자라는 가시오갈피는 우리나라에서는 강원도 고산지대에서 일부 서식이 확인되기도 했습니다. 자생 가시오갈피가 지리산에서 사라졌던 것이 환경 변화 때문이 아니라 불법 채취 때문이라는 게 확인된 셈입니다. 이 가시오갈피의 밑둥으로 봐서는
날렵한 몸매에 두 갈래로 갈라진 꼬리. 생김새가 마치 제비와 같다고 해서 이름 붙여진 큰제비 갈매기입니다. 동남아시아와 우리나라에서는 제주도에서만 서식하던 팔색조는 경남 창원에서 발견됐습니다. 나무 밑둥에 마련된 둥지 안.
네, 이 밑둥 역시 흔히 쓰는 낱말인데요. 태풍에 나무 밑둥이 부러졌다거나 표고버섯 요리할 때 밑둥은 자르지 말라고 말하는 것을 들어보셨을 겁니다. 하지만 바른 말은 밑둥이 아니라 밑동이죠. 긴 물건의 맨 아랫동아리를 이르는 낱말은 밑동입니다. 또 나무 줄기에서 뿌리에 가까운 부분이나 채소 따위 식물의 굵게 살진 뿌리 부분 역시 밑동이라고 하죠. 이 모의 밑동, 밤나무 밑동, 또 무의 밑동처럼 표현하는 것입니다. 잘못 쓰고 있는 밑둥은 밑동의 북한어라고 하니까 앞으로는 표준어를 챙겨 쓰셔야겠습니다. 자, 오늘은 틀린 표현이 더 자주 쓰이는 두 낱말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파토가 아니라 파투, 밑둥이 아니라 밑동이라는 것 잘 새겨두셨겠죠? 말은 습관이라는 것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거 너무 쉬워! 이거 너무 쉬워! 아니,
남성미 짱이야. 어머, 어떡해. 어머, 완전 차돌맹이네.
오빠 이 좋다. 자자자, 비켜라. 비켜, 비켜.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한파시느라 고생하시는 우리 오래비들.
정신 돌아왔어? 지호가 기억나?
지호, 지호 데려와. 지호 데려와. 어디 갔어?
언니, 지호가 어딨다 그래?
방금 내 방에 왔었어. 지호가 왔었어. 지훈아, 너 오래비 못 봤냐?
우리말이 어렵고 까다로운 이유 중에 하나가 상대에 따라 언어의 높임과 낮춤 또한 엄격하기 때문일 텐데요. 어른들은 호칭에도 이런 높임과 낮춤을 정확하게 사용하시더군요. 하지만 방금 보신 드라마에서 나온 오래비는 올바른 표현이 아닙니다. 오라비가 바른 말이죠. 오라비는 오라버니를 낮추어 이르는 말입니다. 오라비 내외처럼 표현하는데요. 보통 여자가 남에게 자기의 남동생을 이르거나 여자의 남자 형제를 두루 이르는 말로 쓰이기도 합니다. 표준어 규정에 대해서는 여러 차례 설명해 드린 적이 있는데요. 이모음 역행동화가 일어나지 아니한 형태를 표준어로 삼는다는 규정에 의해서 오라비가 표준어로 인정된 것입니다.
네, 괜찮아요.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고모.
그래, 알았어.
그러게 내가 뭘 했어, 어? 해놓고 후회할 거 뻔히 알면서 꼭 그 순간을 못 참고 이렇게 달려나가더라, 당신은. 아유.
바지가랑이라도 좀 붙잡았으면 좋았을 거 아니야.
바지가랭이라도 잡았어야 한다. 절실하게 누군가를 잡아야 할 때 이런 말을 하곤 하죠. 그런데 가랭이는 바른 말일까요? 네, 올바른 말은 가랑이입니다. 하나의 몸에서 끝이 갈라져 두 갈래로 벌어진 부분을 뜻하는 명사는 가랑이입니다. 또 바지 따위에서 다리가 들어가도록 된 부분을 가리키는 말로도 쓰여 가랑이가 넓은 바지가 편하다처럼 표현하는 것이죠. 한편 가랭이는 사투리라고 하니까요. 앞으로 가랑이로 고쳐 쓰도록 해야겠습니다. 오늘은 잘못 쓰기 쉬운 표현 두 가지를 살펴봤습니다. 오래비와 가랭이는 표준어가 아니라는 거 기억하시고 오라비와 가랑이로 바른말을 챙겨 쓰시기 바랍니다.
뭘로 해갈까? 엄마 만두 잘 만들잖아. 뭐 떠오르는 거 없어?
옛말에 떡 먹자는 송편이고 소 먹자는 만두라 였다. 이? 만두는 고저고저 그 껍질이 얇고 만두 속이 실해야 맛있는겨.
그니까 말이야. 아, 만두속을 뭘로 하지?
저도 만두를 참 좋아하는데 겨울에는 신김치 넣어 만드는 김치만두가 별미죠. 또 향이 좋은 냉이며 두부, 채소를 잔뜩 넣은 만두는 담백한 맛이고요. 자, 이처럼 만두에 넣는 재료들을 흔히 만두속이라고 하는데요. 하지만 만두속이 아니라 만두소가 바른 말입니다. 만두 속에 넣는 재료, 즉 고기나 두부, 김치, 숙주나물 따위를 다진 뒤에 양념을 쳐서 한데 버무려 만든 것은 만두소라고 합니다. 아마 속에 들어간다는 생각에서 만두속이라고 하는 게 아닌가 싶은데요. 송편이나 만두 따위를 만들 때 속에 넣는 여러 가지 재료를 이르는 낱말이 바로 소입니다. 이 소를 기억해 두시면 바른 말인 만두소도 잊지 않으시겠죠?
자, 아.
아, 진짜. 드라마가 사람을 다 버려놓네.
재밌잖아요. 이번엔 진짜 줄게요.
자요. 천천히 식혜 마시면서 먹어요.
아이고 힘들어. 아유 애미, 오늘 애비 사무실 간판 내린다는데 안 나가보냐?
이제 나가려고요.
응. 아이고 엿기름 구하는구나. 나 좋아하는 식혜 만들려고 그러지?
예전엔 명절을 앞둔 때면 영락없이 안방 아랫목에 식혜 삭히는 독이 자리를 잡곤 했죠. 살얼음이 살짝 앉은 식혜는 그야말로 별미인데요. 간혹 이 식혜의 표기를 아이의 해로 하는 분들이 계신데 발음 표기는 여이를 쓴 식혜입니다. 잘 아시는 것처럼 식혜는 우리나라 전통 음료의 하나죠. 엿기름을 우린 온물에 쌀밥을 말아 삭힌 뒤 설탕을 넣고 끓여서 차게 식힌 다음 먹는 것인데요. 한편 아이를 쓰는 식혜는 생선에 약간의 소금과 밥을 섞어 숙성시킨 식품을 가리키는 것으로 뜻이 전혀 다른 낱말이니까요. 맞춤법을 정확하게 구분해서 쓰도록 하셔야겠습니다. 자, 오늘은 잘못 쓰기 쉬운 두 낱말, 만두소와 식혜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음식은 생활인 동시에 문화인 만큼 정확한 명칭을 쓰도록 주의해야겠습니다.
꺾꽂이 몇 번 정답인 것 같으세요?
1번인 정답 같아요. 원래는 쌍기역이었을 건데 분명히 이거를 쌍기역 쌍기역 이렇게 많이 쓰다 보니까 이렇게 시간 지나면서 기역됐을 것 같거든요.
2번 버드나무 꺾꽂이.
저도 2번 버드나무 꺾꽂이요.
1번 기역 받침 쓰는 꺾꽂이.
1번이요. 1번이 나무를 꺾다 할 때 꺾자를 저걸 많이 쓰는 것 같아요.
식물을 잘 기르는 분들은 키우기 까다롭다는 식물에서 꽃을 피게도 하시고요. 줄기나 잎을 떼어다가 새로 뿌리를 내리게 하는 것도 척척 하시더군요. 자, 이 꺾꽂이의 바른 표기는 알고 계신가요? 기역 받침의 꺾꽂이가 아니라 쌍기역 받침의 꺾꽂이가 맞습니다. 꺾꽂이는 식물의 가지, 줄기, 잎 따위를 자르거나 꺾어 흙 속에 꽂아 뿌리를 내리게 하는 것을 이르는 낱말입니다. 물체를 구부려 다시 펴지지 않게 하거나 아주 끊어지게 하다의 뜻을 나타내는 꺾다에 꼬지가 더해진 말이죠. 한글 맞춤법 제27항은 둘 이상의 단어가 어울려 이루어진 말은 그 원형을 밝히어 적는다고 정해놓고 있습니다. 원형 꺾다를 생각하시면 꺾꽂이의 표기도 혼동하지 않으시겠죠?
그럼 제가 커플 대상 스트레칭 몇 개 알려드릴게요. 이쪽으로 오세요. 안 아파? 여자분은 남자친구랑 등을 맞대고 서시고요. 두 분 손은 깍지 끼시고 서로의 등을 의지한 채로 서서히 다리를 구부려주세요.
스트레스로 어깨가 뭉칠 때 등 뒤에서 손을 깍지 끼고 양팔을 들어올리는 요가 동작이 효과가 있다고 하더군요. 굳었던 어깨 근육이 펴져서 시원해지는 느낌인데요. 이때 쓰는 깍지의 받침은 어떤 것이 맞을까요? 네, 기역 받침의 깍지가 바른말입니다. 열 손가락을 서로 엇갈리게 바짝 맞춰 잡은 상태를 가리켜 깍지라고 하죠. 그는 깍지 낀 두 손을 베개 삼아 풀밭에 누웠다처럼 쓰는데요. 우리가 흔히 쓰는 표현 중 눈에 콩깍지가 씌었다라고 할 때 역시 이 기역 받침에 깍지를 쓰는 것이 맞습니다. 이 쌍기역 받침에 깍지를 쓰면 껍질을 깎다나 머리를 깎다처럼 표면을 벗겨내거나 긴 것을 잘라낸다는 뜻이 되니까요. 깍지의 받침을 구분해서 쓰셔야겠습니다. 오늘은 받침 표기에 헛갈리기 쉬운 두 낱말에 대해 살펴봤습니다. 쌍기역을 쓰는 꺾꽂이와 기역 받침의 깍지, 이번 기회에 다시 한번 새겨두시고요. 헛갈리는 맞춤법은 자주 확인하는 습관을 들이시면 좋겠습니다.
어때?
이거 뭐야? 형, 결국 보드 타러 가겠다는 거야?
응. 이때 놓치면 못한단 말이야.
형, 학점을 그렇게 받아놓고 보드 소리가 나오냐 지금?
아, 그러니까 너가 아버지한테 말 좀 해줘. 뉴스 보니까 스키장에 눈이 어마어마 아주 수북히 쌓였더라고. 지금 가야 돼.
뭐, 눈이 쌓여?
그래. 그 하얀 눈 위를 달릴 생각을 해봐. 너도 갈래?
내가 아주 형 때문에 아버지 방엔 담배꽁초가 수북히 쌓였더라.
아, 그러지 말고 가자. 어? 빨리 옷 입어.
아들은 보드 탈 생각에 눈이 수북히 쌓였다고 좋아하고 아버지는 공부 안 하는 아들 걱정에 담배꽁초가 수북히 쌓일 만큼 고민인데요. 그런데 이 수북히는 맞는 말일까요? 수북히가 아니라 수북이가 맞는 말이죠. 마당에 수북이 쌓인 낙엽, 또 소쿠리에 수북이 담긴 달걀처럼 쌓이거나 담긴 물건 따위가 불룩하게 많이의 뜻으로 쓰이는 부사는 수북이입니다. 또 잡초가 수북이 자라났다처럼 식물이나 털 따위가 촘촘하고 길게 나 있는 상태를 나타낼 때 역시 이 수북이를 쓰죠. 형용사가 수북하다여서 수북히로 혼동하는 분들이 계실지 모르겠는데요. 이 히읗의 수북히는 수북이의 옛말이라고 합니다. 바른말은 수북이라는 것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아빠 앞치마 맨 거 기념 촬영할 건데 은지랑 현이도 같이 찍자. 엄마도, 엄마도.
야, 찍지 말라니까, 그.
봐봐. 나중에 은지 가족 신문 만들 때 이런 사진 필요하단 말이야.
그래요. 아빠가 엄마를 사랑하는 마음을 보여주면 애들 교육을 위해서 좋겠구만. 어떻게 이렇게 나란히 있으면 되는겨? 이렇게?
무슨 패션쇼 하다 그냥 툭 튀어나온 것 같으네.
그렇잖아도 저희 쇼에 섰던 디자인인데 신랑분이 워낙 모델 체형이라 너무 잘 어울리시는데요.
그렇죠? 우리 사이 근사하죠? 근데 세라랑 나란히 한번 서봐야 할 텐데.
나란히 서다. 이번에는 나란히가 나왔는데요. 이 역시 이로 써야 할지 히로 써야 할지 표기할 때 헛갈린다는 분들이 많습니다. 네, 나란히가 바른 말이죠. 둘이 나란히 앉았다, 기찻길이 나란히 뻗었다처럼 여럿이 줄지어 늘어선 모양이 가지런한 상태나 여러 줄이 평행한 상태를 뜻하는 부사는 나란히입니다. 또 형제가 나란히 1, 2위를 차지했다처럼 둘 이상이 함께 뜻으로도 나란히를 쓰는데요. 한글 맞춤법 제51항은 부사의 끝음절이 히로만 나거나 이나 히로 나는 것은 히로 적는다고 정해놓고 있습니다. 나란히, 솔직히, 가만히, 이 모든 것이 여기에 해당하는 것이죠. 자, 오늘은 부사의 끝음절 이와 히의 구별에 대해 살펴봤습니다. 수북이와 나란히, 올바른 맞춤법 잊지 마시고요. 늘 바른 말을 챙겨 쓰도록 해야겠습니다.